길이의 독서 아하 이바구아지매 옥명숙 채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거제도 시래산 읽기. 거제도 시래산 옥명숙. 세상의 첫 새벽 알린 다크의 판결문 온몸으로 새겨듣고 뒤죽박죽 헝클어진 혼돈들 깨워 바다 위에 뿌리내린 키 작은 산. 그대 맑은 정신으로 심지궂게 견내랑 해협을 힘껏 파도쳐 무시로 소나무 싹 틔워 독야청청한 시경 잃게 하고 담쟁이 덩굴 얽히게 하고 청미래 덩쿨 설키게 하고 마삭줄 어우렁 더우렁 춤추게 하고 생강나무 가지 뻗어 봄 피게 하고 진달래 비탈길 올라 산이 되게 한 까마득한 옛날 혼돈의 계절. 어느 볕 좋은 날 정오 태양을 박차고 날아온 삼조고 다리 셋 내어주어 트리대 만들어 미역나무 돌돌 말아 건져 올리게 해준 이유라면 견내랑 해협 마음에 쏙 든 까닭. 나무들, 새들, 꽃들, 풀들 다 함께 힘을 모아 가꾼 칠흑 같은 밤에도 두 주먹 불끈 쥐고 시래산이라 이름 지은 그때 하늘은 바다는 서로 쳐다보고 고개 끄덕인 작지만 깊은 나무의 시작, 첫 영혼으로 인정받았을 것. 강렬하게 착지하여 삼각점 나왔을 것. 이백육십사 미터라 누가 올라도 화나지 않게 가꾼 배려심 깊은 인자함. 태양을 바라보다 달을 바라보다 잔망스런 어린 별들. 견내랑 아래로 창문을 내고 보이지 않게 날아다니는 바람은 어디에서 머물렀을지 몰라도 오늘은 왠지 아름답고 고요해. 거제도를 시작하는 첫 산, 오랜 역사를 쌓은, 그러나 아직도 사람들은 잘 몰라. 적군도 아군도 잘 몰랐던 지형. 거제도를 시작하는 마라톤 출발 지점. 견내랑 한산도 대첩을 성리로 이끈 숨은 영웅 목동 김천손은 몰랐을 리 없다. 거제도 서쪽 관문 견내랑 해협을 건너는 희망찬 북소리 둥, 둥, 둥. 오늘도 역사의 상처난 조각들은 말한다. 이곳에서 나무들의 눈과 우리의 눈이 마주쳤을 때 살아있는 것들의 마주침으로 서로를 들여다보고 받아들이고 서로를 인정하기 시작해야 한다. 부끄럽지 않은 산의 말을 흘러듣지 말아야 한다. 나무들이 희망봉을 이루며 걸어가고 있다. 마치 우리가 하늘인 것처럼 초승달만한 눈으로라도 초승달처럼 웃어줄 일이다.
장미의 덩굴이.
아직 작년 겨울을 매달고 있네예. 쪽잠 자는 새소리도 들리지예. 거제를 시작하는 첫산, 시래산이라예. 견내랑 해협에 뿌리내린 시래산이라예. 높이 이백육십사 미터. 보이는 바다는 견내랑 해협. 신거제대교와 구거제대교가 거제와 통영을 이어주고 있지예. 이 산은 토박이 이바구아지매도 난생 처음 올라보지예. 시래산 언성사라예.
와우! 진달래도 폈네예. 시래산 진달래도 대금산 진달래만큼이나 예쁜 것 같아예. 언성사 초인종 소리 컹 컹 컹 들려오네예. 언성사 초인종 소리 컹 컹 컹 너무 무섭네예.
힘차게 내딛는 젊은 발자국 오늘은 정답게 모여든다. 우리의 보금자리 연초중학교. 국사봉 정기받은 푸른 내 고장 고대양 뻗어나갈 뜻이 뭉쳤다. 내 일에 일꾼 되자 잠을 배우자. 힘차게 내딛는 젊은 발자국 오늘은 정답게 모여든다. 우리의 보금자리 연초중학교. 국사봉 정기받은 푸른 내 고장 고대양 뻗어나갈 뜻이 뭉쳤다. 내 일에 일꾼 되자 창을 배우자 힘차게 내딛는 젊은 발자국
시래봉에 올라, 시래산에 올라. 꽃등인가에, 어, 꽃등인 것 같아요.
모여든다. 우리의
도망을 갚이서예.
연초중학교. 국사봉 정기받은 푸른 내 보자 고대양 뻗어나갈 뜻이 뭉쳤다. 내일의 일꾼 되자 배우자.
시래산 쉼터라예.
힘차게 내딛는 젊은 발자국
와! 시래산 쉼터가 이렇게 전망이 빼어나다니요.
모여든다. 우리의 보금자리 연초중학교.
우와! 거제와 통영 한눈에 다 볼 수 있어예. 시래산 좋아해. 거제바다 좋아해. 견내랑 좋아해.
버린 척하는 꽃등에.
견내랑 해협 좋아해. 구거제대교 좋아해. 신거제대교 좋아해. 모두 모두. 오, 시야가 그렇게 밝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요렇게나 저렇게나 이렇게나 아름다운 풍경이라 해.
너무너무 좋아해.
모여든다. 우리의 보금자리 연초중학교.
광리마을 거제 최서쪽 끝. 광리마을도 보이고예. 천오백구십이 년 칠월 팔일 한산도 대첩, 견내랑 대첩, 그 숨막히는 해전이 여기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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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지고 저쪽으로 한산도 안쪽으로 몰아가서 그 유명한 학익진을
우리의 보금자리 연초중학교.
그날도 역사적인 시래산은 다 바라보고 있었겠지예.
펼쳐 크게 승리한 한산도 대첩이었지예.
시래산 정상 육십 미터. 자, 도전해 볼까예?
힘차게 내딛는 젊은 발자국 오늘은 정답게 모여든다. 우리의 보금자리 연초중학교.
삼각점 천구백팔십육 년 제설 파손 언급 국가중요시설 삼각점이라예. 거제 산줄기 시래산 이백육십사 점 구 미터 준희.
일꾼 되자 잠을 배우자 힘차게 내딛는 젊은 발자국 오늘은 정답게 모여든다.
우리의 보금자리 연초중학교.
하늘로 가고 싶은 사람, 하늘을 방문해 보고 싶은 분 계시면 이 그네를 타고 껑충껑충 하늘로 가보면 좋겠지예. 그리고 반드시 내려와야 하는 길. 다리가 두 개인 사람은 모두 지구인이지에 돌아와야 합니다. 하늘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배가 고픈 곳이지예.
내일의 일꾼 되자 참을 배우자 힘차게
봄아, 봄아, 봄아. 따뜻한 봄아, 진달래 봄아, 수선화의 봄아, 생강나무 봄아, 빨리빨리 퍼뜨려.
우리의 보금자리 연초중학교.
시래산이라예. 시래산, 시래산 안녕. 봄이 온 시래산. 조금 흐릿흐릿흐릿하지만 삼월이라예. 지금은 봄이라예. 시래산 안녕.
고대양 뻗어나갈 뜻이 뭉쳤다. 내일의 일꾼 되자 참을 배우자 힘차게 내딛는 젊은 발자국.
시래산 이백육십사 미터 삼각점, 삼각점이라예.
우리의 보금자리 연초중학교.
시래봉 봉우리 정상석을 어, 만든 단체는 장승포 농협산악회.
내보자 고대양 뻗어나갈 뜻이 뭉쳤다. 내일의 일꾼 되자
시래봉 정상석이 하도 작아서 제 머리보다 조금 큰 것 같아요. 제 머리도 크지 않거든요.
젊은 발자국
그런데 이게 좀 아쉽네요. 정상에서는 시야가 확 트여서 한산도까지 다 볼 줄 알았는데 조금 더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국사봉 정기 가득 끝내보자. 고대양 뻗어나갈 뜻이 뭉쳤다. 내일의 일꾼 되자 작을 배우자. 힘차게 내딛는 젊은 발자국.